네, 오늘은 그동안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맥점 짚어드렸던 것과 이후의 방향성 체크하고 이 종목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 지난 영상들에서 모멘텀적인 측면은 강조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 기술적인 분석만 보자면, 제가 지난 영상에서 27일날 돌파한 이 갭자리가 라인 지지 역할을 하면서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오면서 먹을 자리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이 구간 21,000원과 21,600원 사이 구간으로 5분봉을 한번 보자면, 이 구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지라인 역할을 하면서 주가 반등이 나왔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반등 라인에서 27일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, 제가 말씀드렸었죠. 기술적으로 반등 라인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오면서 이 고점을 돌파해줘야 이 종목 바로 치고 나갈 수 있는데, 보시다시피 단기 반등 수준으로 그쳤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기서 시나리오 두 가지 가정해 보자면, 이 구간 안에서 주가를 지켜주면서 숨고르기 기간을 가져가면서 다시 자리를 만들어내느냐, 내지 돌파했었던 이 라인을 지지 삼아서 방향을 돌려갈 것이냐, 이 두 가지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좋은 종목이고 삼성전자 온디바이스 AI NPU 관련주이기 때문에 모멘텀 살려서 방향 돌려준다면 다시 돌파하지 못했던 이 24,000원 라인, 이 24,000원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 충분히 가져갈 가능성이 있지만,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테마가 시작될 때, 즉 이 구간이죠. 이 구간에서는 대장주 찾기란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 다만 이 한 차례 상승 이후에 숨고르기 기간 가져간다면 대장주는 너무 명확해집니다. 같은 NPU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는 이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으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주가가 눌릴 때 대장주로 접근 포인트 바꿔보는 것 저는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. 이 재무적인 것만 봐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적자 기업인 반면에 칩스앤미디어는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 기업입니다. 칩스앤미디어 자세한 분석 영상은 오른쪽 위에 남겨드릴 테니 꼭 확인해 주시고, 이 칩스앤미디어 주가 역시 일부 눌리고 있긴 하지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 비해 훨씬 덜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, 이것이 같은 테마 대장주를 잡아야 하는 이유입니다. 저 역시 같은 이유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리뷰하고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주가 움직이는 것 확인하고 다시 공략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종목들에 대한 분석과 방향은 아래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더 정확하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